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오늘 또 꼼꼼히 성경 읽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하루 한 절 보화이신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이 누구신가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창고에 보화가 하나하나 가득가득 채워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123강 요한복음 20장 31절 같이 봅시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이 성경을 왜 기록했느냐 하는 이유 중에 하나를 여기서 이제 말하고 있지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록한 이유와 목적이 되시는 기록한 이유와 목적이 되시는 예수님. 또 우리가 다르게 하면 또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도 할 수 있냐면, 기록되어진 기록되어진 이유와 목적이, 기록되어진 이유와 목적이 되어야 할 사람. 우리가 한쪽은 예수님을 얘기할 수 있고 한쪽은 사람을 얘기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이름이 있죠. 아들, 예수께서 아들, 아들이 있으신 하나님, 아들이 있으신 하나님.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할 사람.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예수님. 그리스도 예수님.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야 할 사람. 믿음의 대상자이신, 믿게 하려 하며, 그렇잖아요. 믿음의 대상자이신 예수님. 우리 사람은 <laughs> 믿음의 대상자가 없으니까 없습니다. 혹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믿음의 대상자는 아닐지라도 믿음의 대상자 예수님처럼 살아야 할 사람. 예. 요한 2서인가 1서에 보면 예수님처럼 똑같이 살아야 된다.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처럼 살아야 될 사람이죠. 그 다음에 믿으라고 하시는 예수님. 믿으라고 하시는 예수님. 사람 뭐요? 믿어야 할 사람. 안 믿는 사람이 있다면 믿어야 할 사람이죠. 그죠? 네. 이름이 있으신 예수님. 아들의 예수의 이름, 아들의 이름. 이는 뭐예요? 예수의 이름이 필요한 사람. 예수의 이름이 필요한 사람. 이름을 힘입는 자에게 생명이 된다 그랬죠. 이름을 힘입는 자에게 생명을 얻게 하래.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
예수의 생명이 필요한 사람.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이렇게 찾잖아요. 찾는데 이제 우리가 이제 사람도 생각해 볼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사람, 그죠? 사람도 생각해 보고 또 뭐 다양하게 생각할 수 있죠. 오늘 우리는 이제 여기서 예수님, 하나님 생각하면서 거기다 이제 사람을 곁들여서 한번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 참고하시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그 유다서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유다서에 보면 뭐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별의별 사람이 다 있어요. 아마 유다서가 한 장이잖아요. 한 장인데 거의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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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 하다가도 이런 사람이 필요하다. 그럼 이제 쉽게 말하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나를 생각하면, 자, 여기 7번부터 보면 예수의 생명이 필요한 사람 누구냐? 나부터. 그죠? 예수의 생명이 나부터 필요하잖아요. 네. 그 다음에 예수의 이름이 필요한 사람 6번에. 그럼 나도 예수의 이름이 필요해요. 5번에 믿어야 할 사람. 나도 믿어야 할 사람이에요. 지금 믿고 있지만 예를 들어서. 그 다음에 4번에 나도 예수님처럼 살아야 할 사람. 응? 그 다음에 3번에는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야 할 사람. 나도 하나님의 자녀 아들이 되어야 되잖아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자녀인 되어야, 나도 그렇고. 그 다음에 기록되어진 이유와 목적이 되어야 할 사람. 나도 이 세상에 태어났으니까 복음을 전하면서 나도 기록되어진 이유와 목적이 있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 그러니까 나부터도 이런 사람이 필요하다 그 말이죠. 그죠? 그럼 여러분이 성경 노트에다가 쭉 기록하면서 써볼 수 있다 그 말이죠. 그죠? 예. 근데 오늘 여기 보면 이제 뭘 강조합니까? 왜 이 성경을 기록했는가? 우리가 흔히들 이제 얘기하잖아요. 성경은 누구에 대해서? 구약, 구약은 오실 메시아 그리스도에 대해서 기록한 책이다. 그죠? 오실. 그 다음에 신약은 오신 메시아 그리스도에 대해서 기록한 책이다. 그럼 이 신구약 전부 다 합치면 뭐예요? 네. 그리스도. 예수에 관한 책이에요. 네. 그죠? 이제 그걸 사실은 여기 요한복음 20장 31절에서 지금 얘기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이렇게 쭉 성경을 보다 보면 이제 우리가 꼼꼼히 할 때나 이제 그렇게 얘기하죠. 왜냐면 한자를 꼼꼼히 하니까. 그럼 오실 메시아, 오실 메시아. 창세기 3장 15절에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러다가 뭐예요? 오신 메시아. 어디? 마태복음 1장에도 있고 누가복음에도 예수님 그 탄생, 그죠? 네. 마리아를 통해서. 마태복음에는 쉽게 말하면 뭐예요? 요셉에게 이야기하잖아요. 누가복음에는 누구한테? 마리아에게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태어나신 사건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뭐냐면 우리가 믿고 있는 그리스도 예수님은 창세기 3장 15절에 오실 메시아로 언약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마태복음 1장 요셉에게, 누가복음도 1장이죠. 누가복음도 1장에 마리아에게 이야기한 것도 역시 뭐예요? 오신 메시아. 그러니까 창세기 3장 15절에 오신 메시아가 오신 메시아로 이제 등장하게 됩니다. 그 예수님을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되고, 내가 믿는 예수님이 바로 예언되어져서 예언대로 오신, 다시 말하면 언약 되어지고 언약 따라 오신 그리스도 예수. 이게 뭐예요? 이게 복음이에요.
우리가 이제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렇다 그 말이죠. 예. 그래서 여러분이 창세기 3장 15절에 나타나 있는 그 하나님, 그죠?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가 잘 아는데 요한복음 3장 16절에도 우리가 뭐 다 잘 알지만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해서 독생자를 주신 그 독생자가 바로 이 독생자. 예. 그래서 누구든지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주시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자세하게 설명해 주는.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뭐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주어졌다고 하는 거예요. 약속을 따라 주어졌다. 네. 그래도 누구든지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믿음의 대상자로 주신 예수 그리스도 복음. 이것을 이제 우리 하나님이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이 하나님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대상자, 복음의 대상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뭘 준다는 거예요? 생명을 준다는 거예요. 우리한테. 생명. 하나님의 생명. 영원한 생명. 다시 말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는 생명을 얘기하는 거죠. 뭐 이 세상에 생명이 많잖아요. 그런 생명 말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 그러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오늘 여기 보면 예수의 이름 줬잖아요. 하나님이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뭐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사는 삶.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사는 삶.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은 뭐 너무나 쉽게 다 아는 말씀이니까, 그죠? 예, 아는 말씀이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된 건데 왜 기록되어졌냐? 오늘 이 말씀을 보면, 네?
기록된 이유 중에 첫 번째는 뭐예요? 믿게 하려고. 믿게 하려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 두 번째는 믿고 그 이름으로 뭐예요? 생명을 주시려고. 믿게 하려고 생명을 주시려고. 이게 뭐예요? 이게 구원이에요. 이게 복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들에게 이렇게 이제 주어진다 하는 거죠. 이렇게 우리에게 주어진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볼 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제 성경을 통해서, 그렇죠. 볼 때마다 얻고자 하는 이유와 목적이 뭐 또 있겠죠. 그러나 여기는 이제 지금 근본적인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근본적인 것. 네? 근본적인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성경을 어떤 방법으로, 그러니까 우리도 그렇잖아요. 성경을 어떤 방법으로 내가 어느 정도 연구하며 살아가는가, 보면서 살아가는가 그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오늘 말씀을 보니까 뭐요? 믿음 점검이 필요하다. 정이에요. 점검. 믿음 점검이 오늘 말씀 보니까 필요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점검을 해야 돼요. 어떤 방법으로? 오늘 다양하게 이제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어떤 방법으로 할 것인가? 여러분들이 하니까, 여러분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응? 여러분, 점검할 말씀의 구절들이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런 말씀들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13장 5절 같은 거, 그 다음에 신명기 30장 6절 같은 거, 응? 그 다음에 요한복음 10장 27절. 여러분 성경 보면 많더라고요. 이게 보면 나중에 점검이 아니라 지금 즉석에서 지금 점검해야 될, 또 점검이 되는, 예? 말씀들이 있어요.
뭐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23절 같은 말씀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성경을 여러분 꼼꼼히 쭉 하다 보니까 어때요? 점검할 말씀의 구절들이 있어요. 누구와 물론 이제 말씀을 나누면서도 할 수 있지만 여러분 스스로 만약에 한다면 없잖아요. 점검할 도구가 있어야 하는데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밖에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 중에 점검할 말씀들이 있어요. 바로바로. 예. 뭐 예를 들어서 씨 뿌리는 비유. 응? 씨 뿌리는 비유에서도 뭐예요? 열매. 나는 지금 열매가 뭔 열매가 있는 열매인데 나는 어떤 열매가 있는가? 나는 왜 그래? 어떤 열매가 있는가? 나는 나를 알잖아요. 그죠? 나는 나를 아니까 내가 어떤 열매가 있는가. 나를, 그래서 이건 내가 하나님과 나 사이에 뭐 창피한 것이 있어요? 지금 해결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못해요. 큰일 나죠. <laughs> 나중에는 기회가 없어요. 기회가 없어요. 그 다음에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생명을 내가 가지고 사는가. 이것도 마찬가지요. 내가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아가는가. 이것도 즉각 점검이 되죠. 내가 지금 살고 있잖아요. 내가 지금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는지 안 사는지 어떻게 해요? 나는 알잖아요. 나는. 네? <laughs> 이게 즉각 점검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즉각 점검을 가지고 우리가 풍성한 열매를 맺으면서 살아갑시다. 고맙습니다.